오늘 Soka Technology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본 도호쿠 대학 텅스텐을 사용한 고온 단결정 생산. 일본 도호쿠대학교가 고융점 텅스텐 도가니를 사용하여 2200 degrees Celsius 이상의 고온에서 산화물 단결정을 생산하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전에는 2200°C를 초과하는 고온 범위에서 재료 개발이 어려웠습니다. 텅스텐 도가니의 반응 및 오염 메커니즘을 규명하고 억제함으로써 고밀도 산화물 단결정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신틸레이터에 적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 기술은 귀금속 도가니를 대체함으로써 기존 단결정 재료의 비용 절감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반도체 기판을 구매하시려면 www.sokatech 초매 온라인 스토어를 방문하세요. 맞춤형 서비스를 원하시면 문의해 주세요. 중요한 시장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